자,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내년 에이치비엠포 티씨 본더 발주에 쏠리는 눈, 마이크론 씨이오와 곽동신 회장이 벌써 국내에서 몰래 자, 두 번 회동을 가졌습니다. 자, 몰래라고 하기엔 좀 어렵긴 하지만 이 마이크론 씨이오가 지금 한미반도체 곽동신 회장을 두 번이나 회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스가 나오지 않는다는 건 지금 우리 곽동신 회장은 일부러 그런 뉴스거리를 만들지 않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에스케이하이닉스와의 문제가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일 차 벤더로서의 지위는 여전하고, 뒤에 마이크론이 최근 들어서 더 많은 우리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를 싹쓸이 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공격적인 투자로 에이치비엠에 필요한 티씨 본더는 바로 한미반도체가 전세계 일 위, 그것도 시장을 구십 퍼센트 점유를 하고 있는 만큼 실제로 우리 엘지 누구죠? 엘지전자조차도 그죠? 티씨 본더 시장을 엘지전자가 뛰어들었지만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인 한미반도체를 뛰어넘을 수, 뛰어넘을 수 없기 때문에 티씨 본더를 건너뛰고 이천삼십 년부터 하이브리드 본더를 양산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천이십오 년부터 사실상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한미반도체를 견제할 수 있는 티씨 본더는 회사가 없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에스케이하이닉스랑 그리고, 그리고 마이크론은 한미반도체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치비엠은 우리 에이아이 가속기죠. 지피유를 만들 때 가장 필수적인 이 제품인데요. 에이치비엠을 만들기 위해선 이 디램을 쌓아 올리는 기술이 필요하고요. 이 디램을 쌓아 올리는 기술들은 초정밀 기술이기 때문에 사실상 속도를 해치지 않고 오히려 올릴 수 있는 엄청난 고난이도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 세계에서 우리 삼성전자도 우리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를 그죠? 전환을 하기 위해서 이러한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요. 에이치비엠포라는 새로운 에이치비엠 세대도 티씨 본더 양산을 만드는 회사는 한미반도체밖에 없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와 에이에스엠피티를 제외하고는 국내외 이 티씨 본더 포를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없습니다. 근데 한미반도체가 마이크론에게 공급을 하면서부터 에이에스엠피티는 사실 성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마이크론이 한미반도체 장비를 쓰게 된 이후부터 삼성에 대한 점유율을 이제 이십 퍼센트로 따라오기 시작을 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계속해서 일 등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전 세계가 이제 에이치비엠에 대한 패권 전쟁이 시작이 됐고, 특히 에이치비엠 포에 대해서 더 강력한 경쟁이 심화가 되는 만큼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과 함께 이 세 업체가 주도권 경쟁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오늘 삼성이 사실 에이치비엠 쓰리이를 드디어 엔비디아에 납품 공식화를 하고 이제 에이치비엠 포까지 고객사의 출하를 완료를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에이치비엠 포를 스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한미반도체 역할이 필요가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자, 왜냐면 에이치비엠 포를 이제 공식적으로 진입을 선언을 했고, 그러려면은 이 디램을 연결할 수 있는 티씨 본더가 필요한데, 이 티씨 본더는 수십에서 수백 개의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정밀로 적층을 할 수 있는 장비인 만큼 에이치비엠 포는 구조가 복잡하고 발열이 심하기 때문에 티씨 본더 없이는 사실 양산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삼성은 그동안 자체 본더 기술을 확보를 했지만 한미반도체 티씨 본더 정밀도 수율은 따라잡기 어렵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쓰리 양산 과정에도 실제로 한미 티씨 본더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에이치비엠 포가 적층 높이 십이 단에서 십육 단으로 증가를 했고 본더 수요도 폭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A, 삼성과의 또 한 번의 협력이 가능한 그러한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에이치비엠 쓰리 이 다음으로 이제 에이치비엠 포 본격적인 내년 출하를 앞두고 지금 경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최근에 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연내 티씨 본더 추가 발주 없다. 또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티씨 본더 공급과 협상 실패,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지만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잘 보시면 한미반도체 입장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랑 결국에는 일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사이입니다. 왜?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회장도 삼성전자와 협력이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분명히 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비엠 티씨 본더 점유율은 전 세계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와중에 목표 주가도 같이 올라가는 에이아이 슈퍼 반도체 메모리 사이클 시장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지금 주가는 이렇게 눌러주고 있다라는 건 우리한테는 매수 기회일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 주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밑그리 달고 지금 잘 버텨주고 있다. 이것만으로도 지금 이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종목은 어차피 밀릴 거면 진작에 밀렸어도 되는 종목인데, 자, 어때요? 하락이 멈추는 자리에서 여기서 다시 힘을 받고 이제 일, 이, 삼, 사, 오 파동 상승 파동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 파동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파동 나오죠. 그럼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일, 이, 삼, 사 나오고 오 파동까지, 그죠? 큰 상승 파동이 남아있는 자리, 이거를 보시면 전고점을 돌파했으면 딱 그 자리까지 지금 충분히 상승의 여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누르는 게 오히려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조정은 꼭 필수적인 장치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월봉 차트 보시면 더 쉽게 아시듯이 이렇게 바닥에서 고점이 끝나고 저점이 넘어가는 이 구간에서 장대양봉이 이어져서 당분간은 나올 수 있는 봉우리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눌렸을 때 더 매수기가 확실하게 나올 거고, 거기에 따라서 제가 우리 한미반도체 명확하게 이십일선 근처까지는, 그죠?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미 관세 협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증시가 재료가 소멸이 되고 한미 관세에 대한 재료 소멸이 되면서 미중 협상 지지부지, 에프오엠씨 금리 영향 등 여러 가지 사안들이 묶여 단기적인 조정이 같이 나오고 있는 분위기다. 그래서 이럴수록 한미반도체 눌리면 기회라고 생각을 되며 일주일 정도 조정이 좀 예상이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왜 일주일이냐라고 물어보시면, 자, 쉽게 말해서 지금 한미 관세 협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게 뭐냐? 한국과 미국의 이 삼천오백억 달러 지불 합의가 되면서 핵 추진 잠수함 건조도 승인을 받았죠. 그럼 이거를 한화오션이라는 기업이 직접적으로 미국에 있는 조선소를 통해서 만들 수 있게 지명을 했어요. 그러면 이 종목은 사실 상한가를 가야 됩니다. 근데 오늘 한화오션 어때요? 상승은 나왔지만 위에서 밀렸죠? 자, 왜 밀렸을까요? 간단합니다. 투자주의 안에서, 그죠? 투자주의는 끝이 났지만 십일월 십일까지 투자 경고의 범위를 넘어가지 않기 위해 지금 주가가 올라가다 말았습니다. 결국에는 이 주가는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주가를 만드는 거지, 개인들이 아무리 좋은 호재를 갖고 올리려고 하더라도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올라갈 수 없는 종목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우리 한미반도체 일주일 정도의 이 자리를 잘 잡아놓는다면 큰 상승에 대한 흐름이 다시 이어질 수 있겠죠. 또 우리 삼성전자도 사실 엄청나게 좋은 호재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드디어 엔비디아에게 공략을 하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황이 우리나라 방문을 했죠. 앞으로 에이아이 슈퍼 메모리 사이클이 들어왔고, 여기에 따라서 얼마 전 샘 올트만이 칠백조 줄 테니까 에이치비엠 생산량을 두 배 늘려달라고 한 것처럼 지금 에이치비엠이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찾아와서 야, 나 에이치비엠 포 여덟 개랑 열두 개 좀 필요해. 그래서 에이아이 가속기 베라 루빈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출시를 내년도에 준비를 할 건데 너네 힘이 좀 필요하다라고 명확하게 지금 언급을 한 상태예요. 그럼 오늘 같은 이 젠슨황이 어딨어요? 앞으로 삼성과 에스케이의 에이아이 칩 계약을 맺기 위한 전폭적인 협의가 있을 거고, 여기에서 우리 곽동신 회장님은 오십억 자사주, 자사주 취득, 그리고 앞으로 에이치비엠포에 대한 발주가 더욱더, 그죠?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함께 진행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마이크론은 연봉 이억 줄 테니까 삼성, 에스케이 애들 대놓고 러브콜에서 빼오고 있고, 자, 엄청난 전쟁이 시작되는데 주가는 뜨뜻미지근하다? 그 말은 뭐예요? 우리 한미 반도체는 지금 눌렀을 때 모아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 지금 매수를 할까요 말까에 대한 명확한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이미 우리 영상이나 우리 가족방 통해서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시월 이십팔일 이런 하락이 나오기 전에도 제가 자, 우리 십삼만 원 초반까지 조정은 열려있다. 단기적인 악재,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가격 협상 실패 등 단기적인 악재 소멸 이후에 이제 에이치비엠포는 한미반도체 티씨본드 없이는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 에이치비엠 파이브까지 경쟁자도 없는 상태에서 에스케이 가격 협상을 안 받는다는 건 그냥 갑질한다는 얘기고, 결국 우리는 삼성전자와에도 협력 가능성이 있고 또 공급 지연 시 손실 리스크를 에스케이가 감당을 하게 되면 더 불리한 구조이기 때문에 그냥 이제 가격 협상의 단계에 들어가기 시작을 한 거고, 그만큼 국제적인 우리 한미 협상에 대한 완료 이후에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십일월을 정말로 소중하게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이 살아있는 생물처럼 움직이는 이 흐름 속에서 저점이 어딘지 고점이 어딘지를 남들보다 정확하게 최대한 길잡이가 돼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가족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이렇게 공일공 팔이공사 이구공공으로 한미라고 문자 주시고, 예? 꼭 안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각각의 상황에 맞는 타점도 별도로 우리 가족방 외에도 제가 여러분들의 평단에 맞는 개인적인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한미 타점이라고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대응도 별도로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는 일단 마칠게요. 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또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아직 저점에서 큰 상승이 나오지 못한 십일월 우리가 딱 단기적으로 테마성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중에 지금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에이치디, 한국조선 해양 같은 이 조선 대장주를 지금 따라가면은 늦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종목 말고 아직 저평가된 중소형 조선주 중에 실적도 좋고 사 년 동안 실적은 이미 완료가 되고 사실상 경쟁자가 없는 상황에서 알래스카와 마스가 사업을 별도로, 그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익이 터지기 전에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이 저평가 조선주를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추세가 바닥에서 이제 끌어올리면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십일월부터 폭발적으로 못해도 두 배에서 많게는 네 배까지 우리가 노릴 수 있는 단기적인 상승을 숨겨둔, 힘을 숨겨둔 핵심 조선주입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이 선 매집 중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를 좀 하신다면 천천히 천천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저한테 조선주라고 같이 문자 주시면 이 숨겨진 조선주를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같이 한미 반도체 우리 주주분들 조금 힘내시라고 또 좋은 종목까지 같이 챙겨드리는 거니까 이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신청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좀 머리가 좀 많이 아프고 눈이 좀 많이 아픕니다. 그만큼 조금 분석하는데 좀 미비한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노력해서 좀 더 개선된 모습으로 더 양질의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영상이 좀 퀄리티가 좋지 않은 점 이해 부탁드리겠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인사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